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력퀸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신풍제약 같이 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신풍제약이 임상 결과에 대한 실망감에 이렇게 하한가를 기록했다라는 악재성 글이 나왔는데, 이번에 국내 임상 이상시험에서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하지 못했다라는 내용인 거고, 차트를 한번 이렇게 가까이서 보잖아요. 그러면은 하한가 29.92% 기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건 회복이 가능한가? 회복은 언제쯤 가능한가? 그 과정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부분을 콕 집어서 정확하게 좀 확실하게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우리가 관계가 한번 실망감으로 한번 깨졌을 때 그거를 회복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회복에 대한 과정도 필요한 거고, 그 실망을 시켰던 그 부분을 해결이 돼야 되는 부분도 있는 거고, 요러한 내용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우리 신풍제약도요, 이번에 하한가를 보여줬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떠한 해결 내용이라던가 아니면은 이 회복 과정이라던가 아니면 회복은 가능한지, 주가가 반등이 가능한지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내용들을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 아래 번호로 종목명, 평균 단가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연락드려가지고 무료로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식 투자에서 성공을 하시려면은 주가의 회복과 그리고 내가 갖는 그 주가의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이 될 수 있는지 없는지 그 부분에 대한 정보 알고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안녕.
Zombie Apocalypse.